꿈꾸고 노력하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는 사회가 저는 올바른 사회라고 생각하고, 실패를 공부하는 사람이 가장 무섭다. 비즈니스 모델을 최소한 세 가지 정도는 잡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GoodNavigation 대표 이준영입니다. 현재는 AI 인공지능 기술과 빅데이터 기술들을 활용하여 장애인분들을 비롯한 사회적 취약계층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플랫폼 서비스들을 개발 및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체장애인분, 그리고 시각장애인분, 청각장애인분들 유형별로 나눠서 최적화된 길 안내를 저희가 해드리고 있고요. 지체장애인분들이 사실 일반 버스를 탑승할 수 없는데 저상버스만 안내가 될 수 있게 기본적으로 나가고 있고요. 각 상가마다 입구 계단이 있다 없다라는 데이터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희 직원들과 손수 지도 보면 체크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10월 중순이면은 그 부분도 업데이트 될 것 같아서 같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장성의 평가가 들어가면은 본인이 원치 못하는 결과를 얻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사실 아이템이 좋다는 생각만으로는 좀 실패의 순간을 딛고 일어나기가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세상은 무엇인지에 대한 동기부여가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대의 흐름을 읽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중앙지 신문들 보는 것도 상당히 좀 필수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것보다 저희가 지역 일간지를 저 매일 무조건 챙겨보거든요. 제가 장애인분들과 사회적 취약계층 분들 위한 사업을 진행 중이잖아요. 시에 나오는 지원 예산이 중요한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광주광역시청 홈페이지나 그리고 광주 창조경제혁신센터, 광주 테크노파크 등과 같은 사이트를 하루에 2번 정도 전 방문 드리는 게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또 새로운 지원 사업이 뭐가 있는지 홈페이지를 꼭 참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만두고 싶었던 순간은 너무 좀 셀 수 없이 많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생각했던 거는 실패를 공부하는 사람이 가장 무섭다. 저희 지역 슬로건이 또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잖아요. 기회가 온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창업 초창기에 투자를 받는 건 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성과 매출 지표가 없다 보니까 사업을 왜 진행할 수 있고 그에 대한 인프라는 또 어떤지 비즈니스 모델을 최소한 세 가지 정도는 잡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정확한 정량적이고 좀 객관적인 지표가 투자자들에게 더 필요하다고 봅니다. 사실 이 IR 자료는 제가 봤을 때 결국 스토리 싸움이거든요. 이게 개요가 일단은 깔끔해야 됩니다. 일괄적으로 순서가 딱딱 들어맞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IR 자료 초반에 들어가야 될 것은, 저는 아시다시피 장애 특수학교에서 근무를 했기 때문에 병무청장 상이라는 그에 대한 근거 자료가 있잖아요. 이 사업에 내가 왜 결심을 했고 이걸 어떻게 할 능력이 있는지에 대한 분명한 스토리가 필요하다 봅니다. 그때 작년에 나왔던 팀이 2724개 팀이었습니다. 저희가 3위 행정안전부 장관상을 수상했으니까 큰 성과죠. 근데 돌이켜 봤을 때 저희보다 분명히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있던 팀들이 좀 분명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도 공공데이터를 공공의 목적으로 썼다는 게 가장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광주는 제가 느끼는 게 공공데이터 정리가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제가 다른 지자체나 공공기관에서 데이터를 가져와야 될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사실 광주광역시 빅데이터 플랫폼에 있는 데이터들만큼 정량화되어 있지 못하고 정리가 좀 깔끔하지 못하거든요. 광주가 데이터를 활용해서 창업하기에는 정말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AI 시대가 강화될수록 윤리적이나 철학적인 질문에 더 가까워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람에게 이익이 될 수 있는 사업인가에 대해서는 기업의 대표님들이 한 번씩 고민을 하고 도전해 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리는 광주의 모습은 성공신화라는 타이틀이 없는 도시였으면 좋겠습니다. 좀만 끊어가겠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좀 한부모 가정으로 성장하게 됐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몇몇 기자님들이 이제 뭐 어려운 가정에서 뭐 탄생한 성공신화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근데 그런 얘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꿈을 꾸면은 꿈꾸고 노력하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는 사회가 저는 올바른 사회라 생각하고 광주가 그 길로 전 나아가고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됐습니다. 지금까지 GoodNavigation 대표 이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챗GPT 저도 많이 사용해봤습니다. 우리나라 유명한 황석영 작가님 어제 한 TV 매체에 나와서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챗GPT를 사용하면은 박사학위 10명 두고 일하는 거랑 똑같은 느낌이 든다. 근데 그 질문하는 사람의 역량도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챗GPT야 뭐뭘 해주보다는 대한민국 최고의 작가야 이러이러한 글을 써줘 라고 하는 게 더 깔끔하고 완벽한 답변이 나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비창업자 이준영 씨. 네, 많이 힘드시죠? <laughs> 네. 내가 왜 이 창업을 시작하게 됐는지, 그리고 내가 꿈꾸는 세상은 뭔지에 대한 그런 질문들을 잡고 좀 가난하고 소외되었다는 이유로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는 세상을 만들겠다고 시작한 창업이기 때문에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